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우상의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성경의 말씀을 읽었을 때에 익숙하게 들었던 우상의 이름들은 분명히 아니죠. 벨과 느보라고 하는 우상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아마 익숙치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우상들은 우상의 이름이라기보다는 특별히 어떤 표현을 나타낸 것입니다. 먼저 벨이라고 하는 이름은 엄밀히 말해서 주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 주라는 바벨론의 표현 방식이 바로 벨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 벨이라고 하는 표현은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들으셨던 우상의 이름의 축약형입니다. 바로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의 축약형의 이름이 바로 벨이죠. 그러니까 바알이라는 이름 자체도 사실은 주인이다라는 표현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사실 이 우상 중에서 가장 높은 우상이라고 여겨지는 그 바알 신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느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느보도 이 벨의 아들뻘 되는 정도의 우상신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바벨론에는 이것 말고도 음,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물의 신이라고 하는 압수도 있고 전쟁의 신이라고 하는 이슈타르도 있고 여타의 많은 우상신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익숙한 것은 바알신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특별히 그 바알신이 우상신으로서 극적인 장면 가운데 등장을 하기도 하고 우상신의 우두머리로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고 또 익숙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바알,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신의 이름을 알 정도니까 성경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팔레스타인 근동 지방을 당시 주름잡던 패권 국가였던 이 바벨론, 그리고 그 바벨론이 가장 최고로 여기는 우상신 이 바알신. 이 바알신은 바벨론의 국민들만 섬기던 그런 신이 아니었던 것이죠. 바벨론의 지배를 받는 많은 족속과 많은 나라들이 섬기게 되는 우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봤을 때 그 우상을 섬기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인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아, 저렇게 잘 나가는 국가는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아, 그들의 종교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겠구나. 저 신이 바로 참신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아마 팔레스타인 근동의 많은 나라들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도 그 바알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분명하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 그 이스라엘과 당시의 그 사람들을 보면서 믿음 없다, 어리석다 라고 탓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우리가 보기에, 인간적으로 보기에 더 합리적인 행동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라고 만약 그 구약의 환경 가운데 처한다면 바알을 섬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한 번쯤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논리적인 판단이고 합리적인 생각의 결과였기 때문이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그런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삶을 돌아봤을 때 한 가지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아, 우리가 저 우상을 섬기는 바벨론이라는 나라 가운데에 패배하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 정복되어져서 지배를 받게 되는 가운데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참 신이신가 라는 의구심을 품게 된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면 우리를 왜 이렇게 두시는가? 왜 저 이방 나라들 가운데에 우리를 고통받게 두시는가? 라는 합리적인 생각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그런 생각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 패권국가 바벨론이 결국에는 무너졌기 때문이죠. 오히려 그 질문을 통해서 바알이 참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받게 된 것입니다. 세상이 믿는 그 바알신이 진리가 아니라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품었던 의구심에서 비롯된 그 질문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되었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연합군 가운데에 패배하게 되었으니까요. 당시 팔레스타인 근동을 주름잡던 이 패권국가, 영원할 것 같았던 그 패권국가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위풍당당했던 그 땅의 주인이라고 하는 벨과 느보는 어떤 신세가 되었습니까? 오늘 말씀은 그 우상들의 초라한 모습을 간략하면서도 정말로 비참하게 잘 살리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상반절을 보시죠. 엎드려졌고 구부러졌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옛 우리 속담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라고 하는 속담이 있죠. 벼가 익으면 허리를 마치 인사하는 것처럼 이렇게 구부리고 숙인다. 그 모습이 마치 사람이 인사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데서 기인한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온 세계의 주인이라는 소리를 들었던 그 우상들이 세상 가운데서 특별히 전쟁의 패배하에서 엎드러진 한 나라의 수장처럼 땅에 엎드려졌고 구부러져서 세상에 항복을 받고 있다, 항복을 말하고 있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일 절 하반절을 보니까 패배의 쓴 잔을 마신 우상들이 이제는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의식 없는 짐이 그저 주인이 이끄는 대로 가는 그 짐승이 싣고 다녀야 하는 그 짐에 불과한 우상이 되어버렸다. 말 그대로 이삿짐, 아무것도 쓸모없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짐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할 뿐입니다. 바벨론의 우상들이 이렇게 됐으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나라와 그 나라의 신은 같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신이 그런 처지가 되었다는 것은 바벨론도 똑같이 그런 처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멸망한 바벨론을 통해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가라는 것을 이 세계가, 모든 민족들이 확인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그 어둠 가운데서 유일한 홀로 빛나는 빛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홀로 빛나는 유일한 빛께서는 여전히 이 세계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문제가 다 해결된 것이 아니란 것이죠. 아직 풀지 못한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남아 있을까요? 바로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도 바벨론과 똑같이 멸망하는, 이스라엘도 바벨론과 똑같이 패배의 쓴잔을 마셨다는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죠. 바벨론이 멸망한 것은 그들의 신이 무능력했기 때문이라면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바벨론이 멸망한 것이 무능력한 신 때문이었다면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무능력한 하나님 때문, 그 사실이라고 우리가 추론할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질문 앞에 서게 된다면 첫째로 당황하게 되죠. 아, 뭐라고 말해야 될까? 그런 논리라면 너희 하나님도 패배한 것 아니냐라는 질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고 멸망했었다는 사실이 애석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히려 그 질문 가운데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또한 멸망의 역사를 겪었다는 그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 얼마나 은혜가 되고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멸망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벨과 느보가 무능력한 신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이 멸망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무능력한 신이기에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 아닌가 하는 질문이죠. 우리도 그런 질문 가운데서 당황할 수 있지 않습니까? 택한 백성과 나라를 지키지도 못하는 신을 어떻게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만나는 인생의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 가장 먼저 맞닥뜨린 문제가 바로 이것 아닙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참신이시라면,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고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나를 왜 인생의 현장 가운데 특별히 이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질문 속에서도 그 사실이 위로와 은혜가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모든 족속과 모든 나라를 위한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 역사를 통해서 확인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택한 민족으로 삼으신 것은 맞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역사, 즉 구속의 역사를 실현해 내가실 때부터 이스라엘만을 위한 계획을 세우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은 아브라함의 가계만을 위한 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가계만을 위한 복이 아니었습니다. 열방을 위한 복이었고 그 복은 나아가서 믿는 자들을 향한, 즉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향한 모든 자들을 향한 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평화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복을 다 소유받은 복의 상속자이십니다. 그 복을 여러분께서 다 받으셨지 않습니까? 택한 제사장과 그 제사장 나라로 이스라엘을 부르신 것은 맞지만 그들만이 그 복의 소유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택한 제사장의 나라가 그 열방을 향한 제사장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그 의지를 꺾지 않으시고 다음 단계를 실현해 나가시지 않습니까? 인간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를 넘어서 그 계획을 성취시키는 역사가 바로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완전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지 않습니까? 그 역사가 기록된 것이 바로 성경 아닙니까? 마태복음 일 장을 보면 어떤 말씀이 제일 처음 나오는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제일 처음 나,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의 족보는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약속을 성취시키기 위한 그 이어달리기의 현장을 나타내는 것과 같아요. 로마서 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었다면 왜 모든 족속에 찬양해야 됩니까? 왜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경배해야 합니까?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고 아브라함만을 위한 복을 주셨다면 왜 말씀이 모든 열방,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열방이 구원을, 구원의 복을 받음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고 선언하신 그 여호와께서 아브라함 때의 그 계획을 성취시킨 것이 아니라 그 바톤을 이삭에게로, 그리고 이삭에서 야곱으로, 그리고 왕정시대에 가서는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마침내 신약에 이르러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시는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대속제물로서 십자가에 바치시기까지 그 하나님의 구원을 향한 구속의 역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릴레이 바톤처럼 이어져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주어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족보는 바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온 릴레이 경주의 선수들의 명단이었습니다. 예수로부터 세상 어떤 민족이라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신 후에 드디어 바톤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성령에게 주십니다. 성령은 세계 열방의 모든 민족에게 복에 그리고 구원의 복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이 성령을 통하여서 땅의 모든 족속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그냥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복을 함께 움켜쥐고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럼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모든 족속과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마침내 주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아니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으로부터 바톤을 받으신 성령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주자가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복을 받은 이들이여, 복을 받는데 그치지 말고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였던 태초의 복, 이스라엘에게 명령했던 태초의 명령, 그 복을 가지고 이 모든 민족을 제사장 나라로 삼는 그 제사장의 역할을 우리에게 감당할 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두 제사장이 되시며 복의 상속자가 되시며 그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성령께서 권능 주어서 증인으로 삼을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서 예수를 믿게 된 저와 여러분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죠. 교회.
지금 이 땅에 세워진 교회 혹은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바로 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말했던 그 태초의 복, 처음의 복, 그 복을 상속받고 그 복을 건네받은 최종 주자들인 셈입니다. 평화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복을 약속받고 건네받은 최종 주자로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릴레이 경기에서 바톤을 떨어뜨리면 실격이 되죠. 릴레이 경기에서 그 경주를 다 달리지 못하면 실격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를 인정하고 그 임무를 직시해야 돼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믿음의 경주를 놓치지 않고 계속 달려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다음 사람에게 내 바톤을 넘겨줘야 하는 책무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좁게는 그 가정 가운데에 내 다음 세대에게 그 믿음의 바톤을 넘겨줘야 하고, 멀리 봤을 때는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가운데 넘겨줘야 하고, 모든 민족과 모든 족속 가운데에 그 바톤을 넘겨줘야 하는 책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성도의 믿음 경주 가운데에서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버리지 않고 내 손에 꽉 쥐고 달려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믿음 경주 가운데서 유일한 능력이 되시는 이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꼭 쥐고 달리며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경주를 다 달릴 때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결승점 가운데에 두 팔을 벌려 안으시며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그 인생 가운데에서 너에게 복주고 내가 너를 안오라 라고 축복하시며 우리 평화의 성도들을 다 안아주실 줄로 믿습니다.